서울의 일상 곳곳에서 따뜻한 변화와 도전이 이어집니다. 시민 안전과 복지, 청년의 혁신과 문화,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준비까지 서울 한 바퀴가 전하는 오늘의 서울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시민 안전복지, 청년 혁신 문화, 미래세대 가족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 시민 안전복지입니다. 동대문구는 저소득 고령 가구를 직접 찾아 식사 지원과 난방, 약 복용 보행 등 생활 안전을 함께 점검했습니다. 결과는 방문 건강관리, 주거개선 등으로 연계하고 2026년 통합돌봄 가동을 예고했습니다. 도봉구는 12월 31일까지 신청 접수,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 가구 중 요건 충족 시 지원합니다. 방문 온라인 대리 직권 신청 가능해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중구는 경희대 의료봉사단과 협력해 침, 부항, 한약 등 종합진료를 제공했습니다. 내년에도 관 학 협력으로 통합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이어갑니다. 두 번째 키워드, 청년혁신 문화입니다. 종로구가 서울 중 고교생 대상 발로란트 토너먼트와 DRX 총감독 특강, 프로게이머 팬사인회, 게임 체험 부스를 운영합니다. 진로 탐색과 지역문화 참여를 동시에 합니다. 노원구는 AI 디지털 트윈으로 실시간 검증, 수집탄소는 탄산칼슘 생산에 활용합니다. 연 11.1톤 감축 목표로 공공건축물 탄소중립 모델을 제시합니다. 강서구가 28 독립선언 배경 상산 김도연 선생과 청년들의 헌신을 무대에 올립니다. 총 4회 구민 50% 할인으로 지역 예술 저변을 넓힙니다. 세 번째 키워드, 미래세대 가족입니다. 동대문구가 공공의료 민간 협력으로 분만 직후 돌봄 공백을 메웠습니다. 지역 기반 통합돌봄의 실질 작동을 확인한 의미 있는 출발입니다. 성동구는 경력 단절에서 경력 보유로 용어, 인식 전환 차별금지 조항 신설했습니다. 위 커리어로 경력 인정서 발급, 327명 지원, 128명치 창업 성과를 냈습니다. 강북구가 포토존, 재즈 가족 뮤지컬 원데이 클래스, 어린이 체험 등 연말 프로그램을 한 달간 운영합니다. 서울시 겨울 캠페인, 오프앤 라이브러리와 연계 이용 활성화와 기후 대응을 함께 추진합니다. 서울은 오늘도 안전과 복지, 혁신과 문화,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한 준비로 바쁘게 달립니다. 여러분의 삶과 함께 움직이는 서울의 현장, 서울 한 바퀴가 계속해서 전하겠습니다. 시민 곁에 변화의 시작에 서울 한 바퀴였습니다.
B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TV 뉴스.